안녕하세요, 린즈에요. 오늘은 신상 쿠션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정샘물에서 새로운 쿠션이 나왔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바로 이 정샘물 쿠션 실러인데요. 얘는 이렇게 쿠션만 있는 것뿐 아니라 요 안에 이렇게 돌리면 컨실러도 있는 제품이에요. 그러면은 자세하게 한번 리뷰해볼까요? 우선 패키지는 이렇게 검정으로 되어 있고요. 두께는 조금 두꺼운 편이에요. 기존에 나와 있었던 스킨누더 쿠션이랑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1.5배 정도 차이가 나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왜 이렇게 두꺼운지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열어보면 일단 이렇게 쿠션이 나와요. 일반적인 쿠션이 나오고 얘를 이렇게 이 바닥 부분을 앞으로 이렇게 민 다음에 이렇게 돌리면은 이 안에서 컨실러가 나오는데요. 이 컨실러는 커버력이 높은 그런 컨실러가 아니라 이렇게 쿠션으로 피부 표현을 한 후에 윤광 피부를 만들어주기 위한 광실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쿠션의 퍼프는 기존에 나와있던 스킨누더 쿠션보다는 조금 덜 말랑한 편이고 살짝 조금 얇고 작은 편이에요. 이 쿠션의 제형은 세미매트라고 나와있고 커버력이 정말 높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줌을 한번 확대해서 제대로 피부에 발라보도록 할까요? 네, 이렇게 줌을 확대해 보았는데요. 바로 퍼프로 쿠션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쿠션의 정말 좋은 특징 중 하나는 이렇게 쿠션을 열어보면은 이 뚜껑 부분에 사람 손바닥 모양의 팔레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살짝 묻힌 다음에 여기서 양 조절을 할 수 있어서 너무 두껍지 않고 고르게 피부 표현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다른 쿠션을 쓸 때도 바로 피부에 올리는 것보다는 여기에 양 조절을 한 후에 발라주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사람 손바닥 모양으로 되어 있으니까 양 조절을 조금 더 고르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물론 이 컨실러 부분에도 이렇게 지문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피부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굉장히 많이 묻어나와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양 조절을 한 후에 톡톡톡톡 해줘서 퍼프에 고르게 묻도록 한 후에 얼굴에 발라줍니다. 저는 색상을 라이트 색상으로 가져왔어요. 왜냐면 지난번에 스킨누더 쿠션을 써봤을 때 제가 22호 컬러를 쓰다 보니까 미디엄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 미디엄 컬러가 너무 어둡더라고요. 정말 티나게 어두워서 스킨누더 제품도 라이트 컬러를 쓰기 때문에 라이트 컬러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렇게 발라보고 있는데 확실히 제형은 세미매트가 맞고요. 그리고 커버력도 은근 굉장히 높은 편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 퍼프가 조금 딱딱한 편이라서 이 코 쪽에 바르기에는 조금 까다롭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이렇게 딱 손에 펼치면서 정말 아티스트 분들한테 좋게 만들어졌다, 역시 아티스트 브랜드라고 생각이 됐던 게 손에 이렇게 올리면은 요 쿠션과 요 컨실러 부분을 요렇게 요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쓸 수 있어요. 게다가 요렇게 팔레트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메이크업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 쿠션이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살짝 피부에 두껍게 연출이 될 수도 있는 느낌이라서 여기 팔레트에 잘 조절을 하고서 발라줘야 할 것 같아요. 피부에서는 무겁지 않고 처음 이렇게 딱 바를 때는 살짝의 쿨링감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정샘물 스킨누더 제품을 정말 정말 잘 써가지고 이 쿠션에도 기대감이 굉장히 큰데 이따 지속력을 보고 나서 어떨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왜냐면 이 스킨누더 제품은 처음에는 이게 그렇게 좋았나? 그랬는데 지속력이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좋았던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렇게 피부에 다 발라보았는데요. 피부 표현은 일단 굉장히 마음에 드는 편이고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 제형은 건성분들이 겨울에 쓰시기에는 조금 건조할 것 같고요. 지성분들은 무난하게 쓰기 좋을 그런 세미매트 제형이에요. 만약에 건성분들이 이 쿠션을 쓰고 싶으시다 하면은 이 쿠션 상세 페이지에 크림을 여기다가 이렇게 짜서 쿠션이랑 같이 섞어서 쓰는 설명이 있어요. 그렇게 쓰시면 조금 더 피부 타입에 맞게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피부 표현 자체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이 라이트 컬러는 21호에서 22호 사이 분들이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컬러 같아요. 그럼 저는 블러셔랑 쉐딩을 마저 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블러셔랑 쉐딩을 하고 왔는데요. 여러분들 왜 제가 이 컨실러 부분 안 보여준지 하셨죠? 깜빡했어요. <laughs> 그러면은 제가 이미 블러셔랑 쉐딩을 하긴 했지만 이건 윤광 컨실러이기 때문에 여기 요렇게 광대 쪽이랑 코 쪽에 이 광 컨실러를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여기 그냥 퍼프에다가 이렇게 묻힌 다음에 여기 옆에 팔레트에 양 조절을 하고 여기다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광이 올라오는지. 여기 조금 보면은 여기가 조금 이게 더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그런 광이 도는 것 같긴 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피부 표현은 세미매트인데 여기 보시면 세미매트인데 요렇게 보면은 여기 이제 살짝 광이 도는 것 같습니다. 그 광이 피부에 거슬리게 나는 것도 아니고 되게 원래 이런 광이 나는 베이스 제품을 쓴 것처럼 이 광이 나서 피부 자체는 세미매트나 매트로 표현을 하고 싶은데 피부에 살짝 광이 돌았으면 좋은데 하이라이터는 너무 부자연스럽고 자연스러운 피부에 광이 돌았으면 좋겠다 싶은 분들이 사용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도 한번 발라볼게요. 하이라이터를 바르는 것보다는 조금 넓은 구역에 발라주면은 전체적으로 피부에 자연스러운 윤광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 하이라이터를 이마에 하면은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뭉치는 것 같아서 안 하는데 이 제품은 광 컨실러이기 때문에 그냥 이마에 살짝 볼륨을 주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광실러까지 모두 발라보았는데요. 지금 시각은 2시 11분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제 5시간 후에 지속력을 알려드려야 하는데 오늘은 밖에 일정이 있어서 한 6시쯤 수정 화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 다시 집에 돌아와서 요 카메라를 켜가지고 피부 상태가 어떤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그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제가 이거 DSLR을 밖에 들고 나가기엔 너무 무겁잖아요. 그래서 밖에 들고 나가는 제품은 이렇게 G7X로 미러리스 제품인데 살짝 피부에 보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피부 상태의 정확한 정보는 제가 말씀드리는 걸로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밖으로 나가서 수정 화장을 할 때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싱글즈 그 회사 건물의 화장실에 누워 있는데요. 지금 시간이 6시 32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화장을 한 지 거의 4시간이 되어서 지속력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코 부분은 살짝 모공 끼임이 있어요. 그래서 코 부분을 바를 때 양 조절을 좀 더 해서 바르는 게 좋을 것 같고, 요 볼 쪽은 아직 그대로 남아있는 편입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에다가 제가 음료수를 <laughs> 마셔서 립스틱 자국이 있어요. 그래서 요 입가랑 코를 살짝 수정만 해주고 볼 쪽은 딱히 수정 화장을 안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한 4시간 정도 이거를 바르고 있었잖아요. 근데 처음 발랐을 때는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 되게 불편함 없이 피부에 올라가 있는 게 느껴졌었는데, 이제 좀 바르고 나서 유분이랑 이렇게 섞여서 그런지 피부에서 살짝 답답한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세미매트 제형이기 때문에 조금 요즘 날씨에는 건조한 편은 있는 것 같습니다. 수정은 이 쿠션 부분으로 그냥 원래 여기 퍼프에 묻어있던 걸로 조금 해줄게요. 피부 코에 뭉침이 조금 심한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살짝만 해서 볼 수정 화장할 때는 살짝 닦아내고 수정 화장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볼 쪽은 굉장히 지속력이 좋은 편이에요. 하나도 무너지지 않았고요. 코가 아까 바를 때 제가 이 퍼프가 좀 단단해서 바르기 힘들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 번 두드렸더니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 다른 부분은 굉장히 지속력이 좋은 편이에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은 이제 저는 또 이제 저녁 약속이 있어서 저녁을 먹고 집에 가는 것도 한 4-5시간 후일 것 같아요. 집에 가서 또 지속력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집에 돌아왔는데요. 지금 시간은 12시 45분이에요. 그래서 거의 10시간 동안 이제 쿠션을 바르고 있었는데요. 제가 밖에 있을 때 눈이 살짝 건조해가지고 안경으로 갈아 끼고 <laughs> 왔어요. 제가 이제 2시 10분 정도에 화장을 마쳤고 6시 반 정도에 수정 화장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12시 45분에 지속력을 볼 거예요. 솔직히 거의 10시간이 훨씬 넘게 이 화장을 하고 있어서 좀 무자비하긴 한데요. 확대해서 한번 봐볼까요? 확대를 이렇게 해보면은 이제 안경 자국은 그렇게 크게 나지는 않은 편이에요. 근데 코나 이렇게 볼 쪽에 모공에서는 살짝 많이 뭉치는 편 같아요. 이게 이렇게 보시면은 모공 사이사이? 모공이 있는 위치에 이렇게 뽕뽕뽕뽕 하면서 뭉쳐 있어요. 그리고 코 쪽도 거의 지워졌는데 모공 사이에 뭉쳐있는 게 보이고요. 요 턱 쪽에도 제가 여기 약간 좁쌀 여드름 같은 게 좀 많은데 여기에도 이렇게 살짝 뭉쳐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볼 쪽은 멀리서 보면은 그렇게 모르겠는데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살짝살짝씩 뭉쳐있고 무너진 게 보여요. 그래서 10시간이 지난 후는 이렇고요. 그래도 이 쿠션을 바를 때는 정말 양 조절을 잘 해가지고 바르던가 기초를 조금 탄탄하게 하고 바르던가 좀 가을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일 베이스, 볼륨 베이스 이런 프라이머 같은 거를 같이 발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유분 제거를 하고 수정 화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유분 제거는 제가 리뷰할 때마다 항상 쓰는 이 뷰티블렌더 블러터라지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유분을 제거하고 보니까 피부가 조금은 깔끔해진 것처럼 보이기는 한데요. 아까와 똑같이 코 부분은 많이 벗겨졌고 볼 쪽도 많이 무너지긴 했으나 그렇게 못나게 무너진 건 아닌데 요즘에 나오는 쿠션들, 파운데이션들 무너짐 굉장히 이쁘게 되잖아요. 그래서 살짝 정샘물이라는 브랜드의 쿠션인 거에 비해서는 조금 아쉽지 않나 싶은 생각이에요. 그러면 이제 다시 수정 화장을 한 번 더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까랑 똑같이 묻힌 다음에 이렇게 조절을 해서 오늘은 지금 제가 이걸 처음 사용하는 편이라 요 위에 있는 게 너무 많이 묻혀져가지고 피부에서 조금 두껍게 올라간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바를 때는 조금 더 얇게 바르면은 무너짐도 조금 더 이쁠 것 같고 좀 피부 표현도 조금 덜 답답하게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에요. 그러면 한 번 더 여기다 올려볼게요. 이렇게 수정 화장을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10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수정 화장을 해도 크게 복구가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코의 모공이 조금 크신 분들은 사용하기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 스킨 누더가 조금 더 좋은 편인 것 같은데요. 이 제품을 조금 더 잘 쓰려면은 베이스를 하기 전에 피부 상태를 더 촉촉하게 만들어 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베이스 제품을 쓰고 바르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환절기나 겨울 대신 아예 여름에 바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정샘물 쿠션실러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이렇게 광실러가 내장되어 있는 점과 팔레트에 손바닥 지문 느낌이 있는 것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한두 번 더 사용해보지 않을까 싶어요. 한두 번 더 사용해보고서 제가 더 이쁜 피부 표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된다면 겟레디윗미나 인스타그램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정샘물 쿠션실러 리뷰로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점 알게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요 밑에 구독 버튼 눌러서 저희 프렌즈가 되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랑 알림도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